진짜 운치, 진짜 어제 그 새옹지마라고 어제 개박살 난 거 좀 복구되는구나. 뭐야, 왜 이래. 아이씨, 어제 어떤 새끼가, 뭐야. 아니, 어제 활용차라며. 어제 방송 리플 돌리자고? 아, 어쨌든 근데 이거 뭐 부검하면은 찾을 순 있지. 아니, 솔직히 이건 부검해도 좀 족치기가 그런 게 내가 주몽활 얘기도 했잖아. 주몽활 하고 싶다고.
자질이 느껴지는.
그래서 그 얘기인 줄 알고 활용차 빌런 한 걸 수도 있어. 또 시나리오 도는 게 너무 개 역겨워요, 진짜. 또 시나리오 돌아야 돼. 아, 시나리오 할 때마다 수명 1년씩 깎이는 것 같아, 진짜. 쟤 이딴 걸 왜 쳐, 이 지형 개. 아니, 근데 이게 진짜 멘탈이 확 깨지는 게 거상 불편하고 역겨운 거 참으면서 했는데 그 지금 불편하고 역겨운 걸 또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더 멘탈 깨지는 게 다른 게임보다 한 50배는 더 심하게 깨지는 것 같아. 다른 게임은 아, 그냥 돈 날렸네 하고 그 돈 다시 쓰면은 그 뭐지? 되잖아. 근데 거상은 돈도 쓰고 시간도 또 갈아 넣어야 돼.
할 일 없으니까 재료 싹 다 팔겠습니다. 나 근데 멘탈이 너무 안 잡히는데 어떡해? 멘탈 잡는 법. 트레이닝 방법. 사물을 객관적으로 본다. 셰익스피어의 유명한 대사 중 세상에 좋고 나쁜 것은 다 생각하기 나름이다라는 대사가 있다. 상황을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따라 득이 되고 실이 될 수도 있다. 아, 2,000원 감사합니다. 시련을 극복하기 위해서 객관적으로 사물을 봐라. 어찌 보면은 13트, 맹해값 13트, 초선두 13트, 오히려 좋아. 10억, 10억 날리고 시간 날렸지만, 50트씩 처박는 것보단 나아. 냉정하고 침착하다. 멘탈이 강하다는 것을 언제나 행복하다는 것을 의미하진 않는다. 언제나 냉정하고 침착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을 의미한다. 언제나 행복해야 하다고 믿는 것은 결국 불행으로 이어질 수 있다. 정신력이 강한 사람들은 부정적인 감정을 애써 회피하려지 않는다. 아, 이 감정을 받아들여라! 이 감정, 그래. 이 족같은 감정도 받아들여. 감정들이 자연스럽게 공존? <laughs> 아, 이게 뭔 말이야, 근데.
안녕하십니까. 닥터유 유태호입니다. 오늘은 화병 완치 훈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화병, 거의 다들 알고 계시죠?
아니.
굉장히 이렇게 흔한 병명으로.
과거가 아닌 현재에 산다. 현재에 사는 것은 모든 것을 그대로 인지하게 도와준다. 과거에만 집착하고 미래만 바라보지 마라. 현재에 사는 것이 내 활동을 증진시키고 정서를 안정시키며 스트레스를 줄여준다. 그래, 이미 지나간 일이야. 지금 현재 강화 아주 잘 끝났어. 꾸준히 목표를 향해 전진한다. 놓아줄 때는 <laughs> 그들의 삶을 사랑한다.
뭐 필요한 거라도 있어?
그래. 사랑했다. 자, 미련을 보냈습니다. 이미 제가 실수한 거 어쩌겠어요. 이미 제가 실수한 거고 누구 탓할 필요도 없어요. 아까는 한 명 막 족치려고 막 오늘 불 켜고 누구 어떤 새끼야 그랬는데 됐어요. 제 잘못입니다.
내 걱정은
서버가 다르요.
내가 있잖아.
지금 저 신구 서버예요. 어? 아, 진짜 잠깐만. 이거 혹시 한 분이라도 한두 푼이라도? 아, 근데 너무 옛날인데? 제발. 아, 짜증내면 돈 준다고? <laughs> 잠깐만. 장건 25개? 아, 씨발, 인생 짜증나. 아, 개 짜증나. 다 죽여버리고 싶어. 상단 연애, 백정, 소상단, 소품, 상단, 보신정, 소상단, 소상단, 일석이조, 소상단, 소상단, 중정.
내가 있잖아. 내가 친히 도와주도록 하지. 화신을 찾았느냐? 내가 친히 도와주도록 하지. 화신을 찾았느냐? 화신을 찾았느냐? 내가 있잖아. 화신을 찾았느냐?
아, 그냥 접으래요. <laughs>
시시하지.
어? 아니요. 아, 진짜.
승부가 시시하지.
아, 아, 상자에서 나와서 기분도 좋고.
승부가 시시하지.
와, 진짜 말하는 대로 다 페이백 해주네. 전설장소 강화 그것도 많이 안 들었고.